단순하고 반복적인 일들 일일이 수작업으로 처리하고 계신가요? 로대리가 해결해 드릴게요. 고효율 업무 파트너를 소개합니다. 반복되는 단순 업무를 수행하는 소프트웨어 로봇 로대리, 이제 로대리에게 맡겨주세요. 로대리는 RAIID 봇스토어에서 만날 수 있어요. 마케팅, 인사팀, 이커머스, 스마트 팩토리 등 다양한 로대리를 고용할 수 있는 RAIID 봇스토어를 이용해보세요. 봇스토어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다양한 업종에 정확하고 빠르게 효율적인 일 처리가 가능합니다. 그중 대표적으로 분류되는 서비스, RAIID 에스엔에스 인사이트 데이터 분석 봇을 소개합니다. 사용자의 에스엔에스 채널의 데이터를 자동으로 수집 및 분석해줍니다. 효율성과 사용성, 거기에 안정성까지 완벽한 데이터 분석 시스템. 로대리와 함께 해보세요.